고양이 당인전 데얀데에 애니메이션에 힘입어 91년도 테크모에서 패미컴으로 출시. 애니 북미명은 사무라이 피자캐츠. 스테이지 1 우주인. 여긴 에도폴리스. 다양한 애니멀로드가 살고 있는 천국이다. 그러던 어느 날 콰콰광. 돌연 나타난 우주인이 도시를 공격한 것이다. 뭐가 됐든지 비밀 닌자대 양키가 물리쳐주마. 우주인 소동은 너희들 짓이냐? 왔구나, 막부의 개. 뭐라고? 우리는 고양이다. 에이, 너희는 우리 카라카라 일족의 상대가 못된다. 해치워라, 파파라 1호. 두고 보자. 천하무적 대승리. 치, 실패하다니. 다음번에야말로 카라카라 일족의 콘노카미님을 쇼군으로. 에, 분하다. 쾅쾅쾅. 양키의 활약에 에도폴리스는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하지만 저들의 공격이 끝난 것은 아니다. 힘내자 양키들. 우리들의 야타로. 스테이지 2. 미사일양의 위기. 오늘 항구에 쇼군님의 전함 진수식이 있는 날이다. 야타로와 미사일양도 진수식을 보러 왔는데 미사일양이 사라지다니. 미사일양 어디 간 거야?
꺄! 뭘 하려는 거야? 내가 전함 폭파 작전을 들었으니 잠시 얌전히 있으라고. 싫어! 도와줘! 우와! 저건 미사일양의 미사일? 지금 구하러 갈게. 미사일양, 도와줄게. 살았다. 어서 그녀를 데려가줘. 카라마루는 양키가 오기 전 8발의 미사일 공격을 받았다. 꺄! 저 너무 무서웠어요. 카라마루 이 자식. 무서웠던 건 오히려 나였어. 에이, 그만 됐어. 인어공주 유코 해치워버려. 천하무적 대승리! 하, 힘들었다. 당했군요. 분하다. 설마 이럴 수가. 그들의 활약으로 군함을 사수할 수 있었다. 하지만 위험은 사라지지 않았다. 힘내라 비밀 닌자대 냥키. 싸워라 우리들의 야타로. 오늘도 에도는 맑음이라고. 스테이지 3. 날아라 날아라 대작전. 갯나리 사이 작전대로 하라마루는 하이샤인 타워에 갔나? 설명하지. 하이샤인 타워에는 에도폴리스의 모든 방송을 중계하는 방송국이다. 타워를 점거하여 콘노카미님의 방송을 내보내는 작전. 콘노카미님은 쇼군이 되어야 한다고 방송하는 작전.
갯나리 사이, 당신도 악당이야. 아닙니다. 호노카미님보다 한참 부족합니다. 호호호호호호. 큰일이다, 냥키들. 출동이다. 예로부터 악은 오래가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마. 정의의 마음으로. 이 세상 가득한 악의 그림자를 물리치자. 이 얼굴로. 어떤 어둠이 나타날지라도 이겨내자. 이 사랑으로. 우리는 정의와 승리의 사도, 비밀 닌자대 냥키. 천하무적 대승리. 키, 또다시 냥키에게 당하다니 푼하다. 코노카미님, 진정하심이. 히, 개니 사이. 스테이지 4 공주 대소동. 나 심심해. 이럴 땐 성을 나가 놀러 나가야겠다. 반드시 신나는 일이 있을 거야. 흐흐흐흐. 으아! 공주님이 사라졌다고? 그렇다면 댕구산으로 간 모양이다. 댕구산은 카라카라 일족의 은신처가 있는 곳. 사건이 일어났는지 봐야겠다. 이거 큰일이군. 당장 댕구산으로 가자. 냐하하하. 그 목소린 냥키? 여러 악행을 저지른 것도 모자라 공주님까지 납치하다니 용서 못해. 오, 바보 닌자 아닌가. 난 놀다가 지쳤다. 성까지 업어줘. 에? Why? 공주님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어서 성으로 돌아가요.
공주님을 무사히 구해내서 다행이에요. 잉, 나도 데려가 달라고. 스테이지 5 코데맨 섬의 골드러시. 미사일양과 놀다보니 어느새 밤이네. 뭐라, 저건 콘노카미? 무슨 짓을 하는지 확인해보자. 나는 이제 쇼군이다. 비밀 무기가 완성되는 순간 모든 적을 척척 물리치고 에도는 우리의 것이 된다네. 호이! 잘 들어. 무기가 완성되면 에도폴리스는 내 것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섬에 있는 황금이 필요해. 반드시 찾아서 무기 제작비에 쓰자. 궁극의 무기? 뭔지 모르지만 막아야 해. 양키 출동이다. 하지만 야타로도 황금이 탐이 났다. 뭐지? 저 거대한 금붕어는? 나를 속이다니 힘들게 파냈는데. 황금이 아니라 황금색 붕어라니. 냐하하하, 바보 같은 녀석. 시끄럽다. 슈퍼콘 8호로 혼내주겠다. 키, 분하다. 콘노카미는 폭발했다. 천하무적 대승리. 황금소동은 마무리가 되었다. 하지만 이 정도로 포기할 콘노카미가 아니다. 금은 없었구나. 스테이지 6 슈퍼 에너지 작전.
항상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맛있는 피자집 피자엔 고속 배달편이 출발됩니다. 다칠 수도 있으니 흰색 선 안으로 물러나 주세요. 엄마, 피자 배달이 날아와요. 그러네. 우리가 이 게임에서 나올 수 있어 다행이구나. 주문이 와서 배달하기는 하지만 뭔가 이상해. 야타루는 콘노카미 집에 배달을 하러 간 거였다. 그럼 내 슈퍼에너지가 내 것이 되겠군. 오늘 오렌다에서 퀸메이저스호로 보냅니다. 이제야 때가 다가왔군. 헉, 뭐냐? 피자 배달 왔습니다. 콘노카미 일행은 배달부가 야타로라는 걸 알아보지 못했다. 피자를 먹고 나면 카라스 닌자 작업도 잘 진행되겠지요? 주문은 내가 했으니 돈은 갯니사이가 내도록 해라. 띠용. 갯나리 사이. 퀸 에이전스호에서 무슨 일을 꾸미는 걸까? 좋아, 출동이다. 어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너희는 방해하지 마라. 가라, 해적 11호. 승부는 졌지만 슈퍼에너지는 내 것이다. 다음엔 봐주지 않겠다. 뭐라고? 콘노카미는 슈퍼에너지로 무슨 짓을 꾸미는 걸까? 힘내라, 비밀 닌자대 냥키. 싸워라, 우리들의 야타로. 스테이지 7. 천하의 에도 대미로. 저기 말이야, 푸르른 양. 어제부로 오오에도 돔에서 유리 대미로가 개최되었어요. 길이 상당히 복잡하다는 그 미로 말인가요? 큰일 났어. 미사일 양이 사라졌어. 뭐라고? 유리 대미로 안에서 사라졌다는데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가 없네.
스카시, 이런 데서 미사일양하고 놀고 있었냐? 미사일양에겐 나 같은 미남이 어울린다고. 뭐라고? 무슨 장난이야? 니들 지금 싸울 때가 아니잖아. 아, 그렇지. 들은 정보로는 다른 사람들도 사라졌대. 수상해. 일단 가보자. 어서와라, 양키 제군들. <laughs> 너는 누구냐? 나는 닥터 퍼플. 궁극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 곤노카미에게 부탁받았다. 무기 제조 인력을 모으기 위해 만든 미로로 잘도 통과했군. 하지만 여기서 죽어줘야. 닥터 퍼플 군단 블루벳 출동해라. 천하무적 대승리. 우샤샤. 아, 도망간다. 곧 궁극의 무기가 완성된다. 그때까지 편히 기다리고 있거라. 우샤샤샤샤샤. 곤노카미의 궁극의 무기란 어떤 걸까? 그리고 닥터 퍼플이라는 자는 과연 양키는 콘노카미의 음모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 힘내라 비밀 닌자대. 싸워라 우리들의 야타로. 스테이지 8 발견 궁극의 무기. 찾았어. 콘노카미의 비밀 공장. 그곳이 어디인가요? 에도 극동지역. 양키 출동하라. 잘도 여기까지 왔구나, 네 놈들. 우린 카라카라 일족 어둠의 사인 합체인법 마쿠로를 사용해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 각오해라.
천하무적 대승리. 오호호호호, 안타깝군요, 냥키. 설마 그 목소리는 콘노카미? 지금 궁극의 무기 풍운곤성이 완성됐다. 일단 너희에게 실험을 해볼까? 오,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저건. 오호호호호호. 위험해, 도망쳐! 우와! 됐다. 드디어 냥키 녀석들을 해치웠다. 천하무적 여우님 대승리! 무샤샤샤샤. 나의 기술이 있다면 불가능이란 없지. 오호호호호. 에도는 이제 내 것이다. 풍운곤성이 완성되어 에도폴리스의 최대의 위기가 닥쳐왔다. 부활하라, 냥키. 그리고 에도폴리스의 평화를 지켜라. 스테이지 9 부활, 냥키 하늘을 날다. 오호호호. 에도폴리스는 이제 내 것이다. 우와! 야! 야타로들은 어디에 있지? 그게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 꺄! 도와줘, 냥키. 설명해주지. 에도폴리스가 위험한 지금 야타로의 마사마사가 각성하여 전설의 로보 토리치를 불러낸 것이다.
뭐라? 용서하지 않겠다. 가자. 오! 좋아. 저쪽으로 들어가자. 으흐흐흐흐. 너희는 누구냐? 저건 양키들이잖아. 살아있었나 보군. 으흐흐흐흐. 이미 나의 전사가 놈들을 처리하러 갔다. 닥터퍼플의 제2군단 Y판초. 당신들 죽어주시죠. 웃기게 생겼네 저거. 뭐야? 저 웃기게 생긴 모습은 놀림을 받고 있잖아. 우샤샤샤샤. 놈의 진면목은 지금부터지. 비웃다니. 하하하하하하. 나를 비웃는 건 용서 못해. 오! 천하무적 대승리. 흐. 닥터퍼플의 작품도 결국 이것뿐이로군. 에이, 시끄럽다. 다음번엔 양키들을 반드시 없애겠다. 그때까진 목숨을 살려주지. 으샤샤샤샤샤. 스테이지 10 결전. 양키 vs 닥터퍼플. 으샤샤샤샤샤. 오랜만이군 양키 제군들. 닥터퍼플, 너희가 에도를 공격하는 걸 놔두지 않겠다. 으샤샤샤샤샤. 이제 마지막이다. 나와라 퍼플 군단 최강의 전사 레드 드래곤. 에이, 내 놈. 이젠 내 손으로 직접. 우샤샤샤샤샤. 보아라, 나의 파워슈트. 치키치키 치킨 제트의 무서움을. 각오해라 냥키.
아, 콘노카미와 상종을 하지 말아야지. 난 돌아가겠다. 잘 있거라. 천하무적 대승리. 자, 드디어 마지막이다. 스테이지 11 평화의 사도 냥키. 티! 잘도 나를 방해하다니. 네놈들이 이 성을 부수게 놔두지 않겠다. 마지막 승부. 결판을 내주마. 오, 풍운풍성이. 저 에도폴리스에 평화가 찾아오겠지? 그런데 야토로 일행은 대체 어디에? 바보 닌자는 죽은 건가? 저 폭발 속이라면 아마도 양키는... 엄마, 양키들이 죽었대. 그럼 이제 우리가 주인공인 게임 적당인정 평범모자가 시작될까나? 아, 저것은 미콤 고양이 당인전이 뭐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